KT가 경영 공백을 깨고 김영섭 전 LG CNS 사장을 새로운 대표이사로 맞이하며 경영 전략의 변화가 예고됩니다. 김영섭 KT 대표가 본업인 통신 부문에 집중한 실질적인 성과를 강조했지만 최근 KT의 통신 부문 성장세는 약화되고 있습니다. 현금성 자산이 줄고 있는 가운데 재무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한 지속적인 점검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김 대표는 취임식에서 새로운 KT로 나아가기 위한 요건으로 고객 역량 실질 화합을 내세웠습니다. 김 대표는 특히 KT의 근간 산업인 통신과 ICT의 전문성을 높이고 내실을 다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영섭 대표가 KT의 새로운 방향키를 잡게 됐지만 아직 KT가 풀어야 할 과제들은 남아있습니다. 김 대표가 강조한 정보통신 부문에서의 성장세가 다소 둔화됐기 때문입니다. KT는 정보통신 부문 외에도 금융, 부동산 등 비통신 부문 매출을 늘려가며 외형 성장을 꾀하고 있지만 핵심 사업인 유무선 통신, 디지털 플랫폼 사업, 디지코 등을 영위하는 ICT 사업 부문은 매출 성장이 고르지 않습니다. ICT 부문 매출은 2019년 18조 2천억 원, 2020년 17조 9천억 원, 2021년 18조 4천억 원, 2022년 18조 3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 성장률도 2019년 4.6%, 2020년 마이너스 1.6%, 2021년 2.8%, 2022년 마이너스 0.5%를 기록했습니다. KT 관계자는 아직 김영섭 대표님께서 취임하신 지 얼마 되지 않아 통신 부문에 대해 구체적인 경영 전략이 나오지는 않았다고 말했습니다.